선물은 복을 담아줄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이래하니 함부로 주어서도 안 되겠죠. 또 상대가 꼭 필요한 것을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수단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의미가 나의 명예, 행복, 번영, 재물을 상징하는 것들이라면 더욱 신중하셔야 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린 이것들은 꼭 주어야 할 사람에게 주어야 합니다. 절대로 함부로 의미 없이 주어야 하는 것은 안 됩니다. 네, 우리의 조상님들은 알려드리는 것들은 무엇보다도 귀하게 여기셨고 절대로 함부로 남에게 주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라고 하셨으며, 물론 남에게 얻어 가지고 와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집안의 흉사를 가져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행복, 번영, 성취, 재물을 함부로 남에게 주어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절대로 얻어 가지고 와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말씀을 드려보셨는지요? 남녀 사이에는 구두는 선물로 하셔서는 안 된다는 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은 서양에서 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 동양학에서는 남에게 절대로 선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네, 이 선물이라는 것은 아주 특별한 사람에게 하는 것이라서 특별한 의미를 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것은 절대 함부로 남에게 선물을 주어서도 받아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꼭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원호입니다. 먼저 절대로 얻어 가지고 와서는 안 되는 물건입니다. 첫 번째로 오래된 가구입니다. 이 가구는 사용한 사람의 혼이 담긴 물건입니다. 물론 이것이 살아있는 사람의 물건이라도 문제가 될 것인데, 이것이 유명을 달리한 사람의 물건이라면 절대로 가져와서도 안 되고 얻어와서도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이로 인해서 우리 가족의 안정과 질서, 행복이 깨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앤틱 가구나 오래된 가구로 제작된 것, 얼마 사용하지 않아서 정이 담기지 않았던 물건이라면 상관이 없습니다. 이 가구를 혹시 남에게 얻을 때에는 그 가구를 그 소유주가 얼마나 오래 사용을 하였는지 꼭 신경을 쓰시는 띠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간혹 아파트 앞에 남이 쓰다가 내어놓은 것을 아깝다고 가져다 쓰시는 분들 계시지요. 이것은 절대로 안 됩니다. 한마디로 큰일 날 일입니다. 만약에 가지고 싶다라면 버린 사람을 찾아가서 얼마의 돈이라도 지불을 하시든지 어떠한 연유로 버리게 되었는지 꼭 알아보시고, 버린 사람의 정성이 담기고 소중하게 간직하고 아끼는 것이었다면 상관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남이 쓰던 가재 도구입니다. 특히 이것이 날카로운 물건이나 사연이 담긴 그림이나 액자라면 정말로 큰일 날 일입니다. 이 날카로운 물건은 집안에 화를 불러올 것이고 사연이 담긴 그림이나 액자는 집안에 분란을 일으킨다는 것을 꼭 명심을 하셨으면 합니다. 물론 이것이 꼭 마음에 들어서 가지고 싶다라면 반드시 돈을 주고 사오시면 됩니다. 세상에 어떠한 흉한 물건이라도 그 물건을 돈을 주고 사오는 순간부터는 이 물건은 흉한 물건이 아니라 길함을 위해서 우리 집안에 들어놓는 물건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망자의 옷이나 도구입니다. 망자의 물건은 무조건 맑은 날 불을 태워서 하늘로 날려보내는 것이 원칙입니다. 나의 아버님, 나의 어머님의 물건도 이러할 건데 이 물건이 남의 것이라면 이것이 어떠한 것이든 비록 돈을 주고 사왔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흉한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에는 생의 영역이 있고 사의 영역이 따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의 영역의 물건은 어떠한 의미를 부여해서 전환이 가능하지만 이 사의 영역의 물건은 무조건 폐기를 하셔야 합니다. 이 물건이 부모님의 물건이라면 또는 유품이라면 하나 정도는 사의 영역이 그리 강하지 않기 때문에 보관을 하시는 것도 상관이 없다는 것을 아셨으면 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환경오염으로 인하여 함부로 불을 태울 수가 없으니까 깨끗하게 세탁을 해서 여러분들의 정성을 담아서 옷 사물함이나 바자회에 기탁을 하시면 될 것입니다. 절대로 선물로 받아서 집안에 들어놓으시면 안 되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함부로 선물로 주어서는 안 되는 물건입니다. 첫 번째로는 집에서 기르고 있는 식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내 키우는 식물은 나의 가정의 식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의 조상님들은 집에 기르는 수목을 식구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마치 요즘에 반려동물로 함께 생활하고 계시는 고양이와 강아지를 생각하시면 될 듯 하네요. 이 반려동물들을 여러분들 당연히 식구라고 생각하고 계시지요? 네, 맞습니다. 이 식물 역시 그러합니다. 이 역시 여러분들의 정성과 손때가 묻은 것이라면 이미 여러분들과 동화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식과 식구로 여기고 있는 수목이라면 절대로 함부로 선물로 주어서는 안 되겠죠. 네, 이 수목은 여러분들 가정에 화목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꼭 누군가의 이 수목을 선물을 하셔야 한다면은 마땅히 그 본체가 아닌 나누기를 한 것을 아끼는 분 또는 존경하는 분에게 선물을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지갑입니다. 네, 이는 개개인의 재물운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 조상님들은 이 지갑을 종이로 만들었거나 비단으로 만들어 사용을 하였으며 반드시 그 지갑 안에는 자신의 문양이나 자신의 글을 새겨가지고 다녔습니다. 풍수학이라는 것은 무의식을 자극하는 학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이것은 남에게 나의 재물을 주는 행위입니다. 이러하니 자신이 사용하는 헌지갑은 절대로 남에게 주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아무리 새 지갑을 선물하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이 나와 장래를 같이 할 사람이거나 또는 같은 경제권 아래에 있는 가족이나 부부가 아니라면 이것을 선물하는 것은 남에게는 신뢰일 수가 있고요. 남을 무시하는 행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의미는 내가 부자이니까 내 재물을 너에게 나누어 줄게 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는 가족 간에는 사랑과 행복일 수가 있겠지만은 남에게는 큰 신뢰가 될 수 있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또한 분명 여러분들의 재물운을 이를 통하여 나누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꼭 명심을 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쓰고 있던 가구입니다. 네, 이 가구는 풍수학적으로 번영과 행복을 의미합니다. 마땅히 오래되어 못 쓰는 가구라면은 폐기를 해야 하는 것이고 절대로 함부로 남에게 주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남에게 가구를 나누어 준다는 것은 이것은 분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냐고요? 이 물건이 아내의 것이라면 아내가 집을 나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물건이 남편의 것이라면 남편에게서 새로운 가정이 생긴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또한 이 물건이 자식의 것이라면 자식이 아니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셨던 것입니다. 물론 이러하니 절대로 남에게 주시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수명이 다하여 바꾸어야 할 상황이라면 마땅히 폐기를 하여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절대로 선물로 받아서 집안에 들어놓으시면 안 되는 것과 남에게 선물로 주어서는 안 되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늘 말씀을 드립니다. 풍수학이라는 학문은 우리의 무의식 속에서 어떠한 영향을 주는 상황으로 인하여 그 흉과 기를 판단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사주학이라는 학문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스리는 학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말띠 여러분들, 임인년에는 제가 드린 말씀 꼭 명심을 하셔서 늘 행운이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기원을 드립니다. 늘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 만들어 가세요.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